소영이 구속된 지 일주일이 지났지만 박순자의 마음은 여전히 편치 않았다. 너무 쉽게 끝난 것 같은 불안감이 계속 맴돌았다. 그리고 그 불안감이 현실이 되는 데는 오래 걸리지 않았다. 오전 열 시 우편함에서 발견한 편지 한 통이 모든 것을 바꿨다. 간단한 메시지였지만 순자는 직감적으로 알 수 있었다. 소영이 감옥에서 보낸 것이었다. 그리고 이것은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었다. 오늘부터 나는 움직인다. 한 발 한 발 조심스럽게. 순자는 편지를 태우며 중얼거렸다. 육십팔 년 인생에서 가장 위험한 게임이 이제 진짜로 시작되는 것이었다. 한결이 급히 찾아왔다. 그의 얼굴에는 심각한 우려가 가득했다. 순자 씨, 상대가 어떤 수를 쓰더라도 침착하게 대응하세요. 무슨 일이에요? 소영 씨가 감옥에서 면회객을 만났어요. 그런데 그 사람이. 한결은 잠시 망설이더니 핸드폰에서 사진을 보여줬다. 씨씨티비에서 캡처한 흐릿한 영상이었지만 분명 누군가가 소영과 면회를 하고 있었다. 누구죠? 정확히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소영 씨와 오랫동안 이야기를 나눴고 나올 때 표정이 뭔가 계획을 세운 것 같았어요. 순자는 아침에 받은 편지를 생각했다. 소영이 혼자 움직이는 것이 아니었다. 외부의 공모자가 있었고 그들의 계획은 여전히 진행 중이었다. 그럼 우리도 대비해야겠네요. 네, 하지만 조심해서 하셔야 해요. 이번엔 상대가 누군지 모르니까요. 서울구치소 면회실에서 소영은 차가운 미소를 짓고 있었다. 방금 전 만난 사람은 그녀의 오랜 동업자였다. 박순자, 넌 나를 막을 수 없을 거야. 내가 먼저 움직이겠어. 소영은 혼잣말을 하며 창밖을 바라봤다. 비록 감옥에 갇혀 있지만 그녀의 계획은 멈추지 않았다. 오히려 더 정교하고 위험하게 발전하고 있었다. 면회객이 남긴 메모를 다시 읽어봤다. 태연의 약점을 찾았다. 회사 비자금 조성 의혹. 이것만 있으면 박순자는 아들을 지키기 위해 모든 걸 포기할 것이다. 소영의 눈빛이 차갑게 빛났다. 직접적인 공격이 실패했다면 이번엔 가족을 이용한 심리전을 펼칠 차례였다. 순자, 이번엔 내 아들이 타겟이야. 순자는 서재에서 중요한 서류들을 정리하고 있었다. 한결의 경고를 듣고 나서 모든 증거와 대응책을 재점검하고 있었다. 이 서류와 사진만 있으면 한 방에 끝낼 수 있어. 책상 위에는 소영의 과거 범죄 증거들 뿐만 아니라 그녀와 연관된 의심스러운 인물들의 정보도 정리되어 있었다. 순자는 이 싸움이 단순히 소영 개인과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다. 그때 한결이 들어왔다. 혹시 대비책은 세워두셨나요? 혹시라도 일이 꼬이면. 걱정 마, 한결씨. 이번엔 내가 먼저 움직이니까. 순자는 자신있게 말했지만 내심으로는 긴장하고 있었다. 상대가 어떤 수를 쓸지 예측할 수 없었기 때문이다. 하지만 순자 씨, 상대방도 만만하지 않을 것 같아요. 소영 씨 혼자의 계획이 아닌 것 같거든요. 한결의 말에 순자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녀도 같은 생각이었다. 그럼 우리도 더 철저히 준비해야겠네요. 순자는 잠자리에 들기 전 집 주변을 확인하는 습관이 생겼다. 그런데 오늘은 뭔가 이상했다. 평소에 없던 검은색 승용차가 집 앞에 주차되어 있었다. 이제부터는 경계를 늦출 수 없어. 작은 움직임도 눈치챌 거야. 순자는 커튼 사이로 차량을 관찰했다. 차 안에는 분명히 누군가 앉아 있었다. 소영의 공모자들이 움직이기 시작한 것이었다. 그녀는 조용히 한결에게 전화를 걸었다. 한결 씨, 집 앞에 수상한 차가 있어요. 지금 확인해 볼게요. 절대 밖으로 나가시면 안 돼요. 십오 분 후 한결이 뒷문으로 들어왔다. 순자 씨, 누군가 우리를 감시하는 것 같아요. 조심하세요. 역시 그렇군요. 소영이 감옥에서도 뭔가 계획하고 있다는 증거네요. 순자는 오히려 확신에 찬 목소리로 말했다. 좋아. 이렇게 긴장감이 높을 때가 내가 원하는 순간이기도 하지. 태연의 회사에 국세청 조사관이 나타났다. 익명의 제보를 받고 비자금 조성 의혹을 조사하러 온 것이었다. 박태연 대리님, 잠시 얘기 좀 할 수 있을까요? 태연은 당황했다. 자신은 그런 일에 전혀 관여한 적이 없었기 때문이다. 하지만 조사관이 보여준 자료들은 그의 이름과 계좌를 이용한 의심스러운 거래 내역들로 가득했다. 이건 제가 한 게 아닙니다. 하지만 여기 서명은 분명히 박 대리님 것 같은데요. 태연은 서류를 자세히 살펴봤다. 분명 자신의 서명과 비슷했지만 뭔가 어색한 부분이 있었다. 누군가 의도적으로 위조한 것 같았다. 그 순간 태연은 깨달았다. 이것이 소영의 복수였다는 것을. 소영은 감옥에서 면회온 변호사와 이야기하고 있었다. 내가 한 발 더 빠르다. 하지만 순자, 넌 절대 안 끝나. 계획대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태연 씨는 지금쯤 큰 곤란에 처했을 거예요. 변호사는 소영의 지시대로 모든 것을 준비해둔 상태였다. 태연을 곤경에 빠뜨려 순자가 가족을 지키기 위해 모든 것을 포기하도록 만드는 것이 목표였다. 박순자, 이제 네가 선택할 차례야. 내 아들을 구할 것인가 아니면 너의 복수를 택할 것인가. 소영은 승리를 확신하며 차가운 미소를 지었다. 오후 세 시 태연이 집으로 돌아왔다. 그의 얼굴은 창백했고 눈에는 절망이 가득했다. 엄마, 큰일 났어요. 태연은 회사에서 일어난 일을 모두 설명했다. 순자는 차분히 들으며 상황을 분석했다. 역시 소영의 지지군. 어떻게 아세요? 타이밍이 너무 완벽해. 우연이 아니야. 순자는 이미 이런 상황을 예상하고 있었다. 소영이 직접적인 공격에 실패한 후 다른 방법을 시도할 것이라고 생각했었다. 끝까지 지켜볼 거야. 그리고 반드시 정리할 거야. 순자의 목소리에는 분노와 결의가 동시에 담겨 있었다. 하지만 엄마, 이번엔 제가 피해를 입을 수도. 걱정하지 마. 엄마가 모든 걸 해결해 줄게. 저녁 여덟 시 한결이 찾아와 긴급 회의를 가졌다. 상황이 급변하고 있었기 때문이다. 순자 씨, 이번이 결정적인 순간일 수 있어요. 신중히. 알고 있어요. 하지만 이제 더 이상 물러설 수 없어요. 순자는 책상 위에 모든 자료를 정리하며 말했다. 태연을 위협하는 것까지 이제 선을 완전히 넘었어요. 그럼 어떻게 하실 건가요? 직접 맞서는 거예요. 더 이상 방어만 할 생각은 없어요. 한결은 순자의 결의에 찬 모습을 보며 고개를 끄덕였다. 이제 정말로 마지막 승부가 시작되는 순간이었다. 순자는 혼자 서재에 앉아 마지막 계획을 세웠다. 소영이 가족을 위협한다면 자신도 똑같은 방법으로 대응할 준비가 되어 있었다. 신중하면서도 과감하게. 이제 시작이야. 내 복수의 서막. 순자는 핸드폰을 들고 한 통의 전화를 걸었다. 상대방은 소영의 변호사였다. 내일 오전 십 시 소영과 면회하고 싶습니다. 갑자기 왜? 그냥 전해주세요. 박순자가 직접 찾아간다고. 전화를 끊은 후 순자는 창밖을 바라봤다. 검은색 승용차는 여전히 그 자리에 있었다. 하지만 이제 그것이 두렵지 않았다. 다음 날 오전 열 시 서울구치소 면회실. 순자와 소영이 유리창을 사이에 두고 마주 앉았다. 두 사람의 눈빛에는 서로에 대한 적개심이 가득했다. 왔구나, 박순자. 당연히 와야지. 내 아들을 건드렸으니까. 내 아들? 소영이 비웃었다. 그건 시작일 뿐이야. 더 큰 게 기다리고 있어. 그래? 그럼 나도 준비한 게 있어. 순자는 가방에서 서류 봉투를 꺼냈다. 내 과거 모든 범죄 기록, 공모자들의 신상정보, 그리고 내가 해외로 빼돌린 돈의 행방까지. 소영의 얼굴이 순간 굳었다. 어떻게 내가 나를 얕봤어. 육십팔 년을 산 사람의 경험을 무시했다고. 이제부터가 진짜 게임이야. 소영아. 순자는 서류를 소영에게 보여주며 말했다. 내가 내 가족을 건드린다면 나도 내 모든 것을 파괴할 준비가 되어 있어. 블러핑이야. 너한테 그런 능력이 있을 리 없어. 정말? 그럼 내일 신문을 봐. 내 이야기가 일면에 실릴 거야. 순자는 일어서며 마지막 한마디를 남겼다. 게임은 이제 시작이야. 하지만 규칙은 내가 정하겠어. 한결과 함께 다음 단계를 준비했다. 이제 정말로 시작이네요. 응. 하지만 이번엔 우리가 주도권을 잡았어. 순자는 확신에 차 있었다. 소영이 아무리 교활해도 육십팔 년의 인생 경험과 준비된 전략 앞에서는 당해낼 수 없을 것이었다. 태연은 어떻게 하실 건가요? 걱정 없어. 이미 변호사를 통해 모든 걸 해결했어. 위조된 증거라는 것도 증명했고. 한결은 안도의 한숨을 쉬었다. 그럼 이제 소영의 반격만 기다리면 되겠네요. 아니야. 이번엔 우리가 먼저 공격해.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